이건 말도 안 됩니다. 네. 아니 선생님, 학교에서는 공부를 해야 하는 거 아닙니까? 공부? 신성한 수업 시간에 왜 이런 걸 하는 겁니까? 이런 게 초등학교 3학년 교과 과정에 있기나 하냐고요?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자두도 같이 모두 다 인기 투표할 거죠?
네!
쪽지에다 각자 좋아하는 이성 친구 이름을 적는 거예요.
저기 선생님, 쓸 사람이 없으면요?
그럴 리가 있니? 잘 생각해 보렴. 누군가 한 사람은 꼭 있을 거야.
그래, 네가 쓸 사람이 왜 없어? 저기 있잖아, 저기.
어? 뭐라고? 내가 쟤를 왜 써? 난 얼굴도 하얗고 좀 생님같이 생긴 내가 막 괴롭힐 수 있는 그런 남자애를 좋아하는 거 잊었어? 저런 체육계열 남자애는 전혀 내 취향 아님, 절대 아님!
아, 그렇구나. 그럼 성훈이가 있잖아.
어? 그래 맞아, 성훈이가 딱이네. 착하고 귀엽고 친절하고. 그런데 너무 동생 같은 스타일이라 결정적으로 성훈이는 유머가 좀 없어.
저기 자두야, 이건 그냥 인기 투표야. 네 이상형 투표가 아니라고.
아, 그리고 또 만화책을 좋아하면 나랑 취미가 잘 맞겠지? 그리고 걔네 집이 슈퍼마켓이나 분식집을 하면 진짜 좋겠어. 그리고 내가 공부를 별로 못하니까 공부를 잘해서 내 숙제까지 해줬으면 좋겠고. 난 오빠가 없으니까 그 애한테는 형이 한 3명 정도 있으면 완전 딱이겠다.
<laughs> 그래, 정말 구체적으로 소박하다. 그러니까 네 말을 종합해보면,
어? 아이고, 그새 또 다 적어서 정리한 거야?
자, 말해볼까?
잠깐 기다려봐. 자, 이렇게. 됐다! 민지야, 이제 설명해봐.
먼저 얼굴이 하얗고,
그렇지! 김이 모락모락 나는 호빵처럼.
체육 계열이 아닌 네가 마음껏 쥐락펴락하면서 괴롭힐 수 있어야 하고,
쥐락펴락! 오, 그거 참 좋은 표현인데 그래? 김민지 씨 책 좀 읽었나 봐.
그 정도야 기본이지.
운동을 안 했으니
집은 슈퍼마켓이나 분식집을 하고.
그래, 아주 중요한 부분이지. 그럼 얘도 많이 먹겠지? 우와, 이제야 정감이 가네. 굉장히 친근한... 어?
만화책을 좋아하는 취미에 공부도 잘하며 남자 형제도 3명쯤 있는.
잠깐만. 이건... 그래! 딱 민지 너네!
뭐? 아, 어머나, 정말이네?
좋았어. 그럼 난 민지 네 이름 써야겠다.
어? 자두야, 이건 이성 친구 이름을 쓰는 거야.
<laughs>
너 누구 썼어? 비밀이야.
야야, 니네는 누구 이름 썼냐?
해, 안 가르쳐 주지.
비밀이지롱.
아이고 그래, 됐다 됐어. 그게 뭐 대단한 거라고. 누구야 누구? 말 안 해?
그런 걸 굳이 뭐하러 물어보니? 어차피 최자두 넌 한 표도 안 나왔을 텐데 말이야.
아 그래? 이은희 너야말로 빵표 되시겠습니다.
뭐라고?
얘들아, 싸우지 마. 빵표들끼리 사이좋게 지내야지.
뭐야?
분명한 건 자두는 빵표 아니야. 적어도 한 표는 확실하거든.
야! 이윤석 너 지금 뭐라는 거야?
여기도 최자두 한 표 있는데.
최자두는 좋겠네. 저렇게 멋진 남자애들한테 사랑도 받고.
야, 이은희!
그래, 그만할게. 1등이 꼴등을 놀리는 건 너무 잔인한 짓이니까.
뭐? 누가 1등인데?
그걸 몰라서 물어? 두말할 것도 없이. 여자 투표 1위는 바로 나지.
이럴 수가. <laughs> 꼴 좋다, 꼴 좋아.
최자두!
자두야, 너도 지금 웃을 때가 아니야.
어? 하긴.
이성 친구 이름을 쓰라고 했는데 민지 이름을 쓴 자두표 한 장하고 자기 표에 자기 이름을 쓴 은희표 한 장. 이렇게 두 장은 무효 처리하도록 하겠어요.
망신.
망신.
대망신.
남자는 서현우, 여자는 김민지가 1위를 차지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축하해, 민지야.
고마워, 자두야.
근데 정말 의외다. 민지가 1위를 하다니. 이제 솔직하게 얘기해도 되잖아. 누구 썼는데?
나 참, 싫다니까 왜 자꾸 그래?
그래, 벌써 다 끝난 걸 알아서 뭘 하려고.
저는 김민지를 썼습니다.
저도 이하 동문이고요.
확실하지? 진작 얘기할 것이지.
나도 민지 썼는데.
어?
나도.
우와, 민지가 정말 인기가 많구나. 아니, 왜?
네, 자두 너도 인기 많으면서 뭘. 윤석이랑 성훈이 두 명한테.
남자애들은 왜 민지를 좋아하지? 저 얘들아. 어?
민지가 왜 인기가 많냐고? 남자들은 그냥 소녀 같은 스타일을 좋아하거든. 너무 공주같이 화려한 건 별로 안 좋아해.
아, 그러세요?
예쁜 편 아니야? 그 정도 얼굴이면.
아, 민지가?
아, 그 정도면 예쁜 편이지.
얘들아, 민지가 예쁜 외모는 아니지. 민지는 눈도 단추구멍처럼 작은 편이고 나도 똑같이 쌍꺼풀 없는 눈이지만 훨씬 크지 않냐?
그래, 자두 네가 우리 반에서 눈은 제일 크지.
역시 그렇지?
아, 그래, 너도 귀여운 얼굴이긴 해.
그치? 맞지?
그렇긴 한데 우리
어?
우리 취향은 아니라서.
취향은 아니라서.
뭐? 이것들이 롤링 썬더 1타 3피! 니들도 전혀 내 취향 아니거든! 모션이 확실히 여성스럽긴 하네. 어쩐지 가식적이야. 나랑 있을 땐 안 그러면서.
그래, 바로 그거야.
빵표 은희, 너 언제 온 거냐?
있지, 이런 실험 결과가 있어. 잘생긴 남자가 여자들 사이로 걸어가면 여자들은 잘생긴 남자한테 몰려들고,
당연하지. 눈이라도 한번 마주치게.
엄청난 미녀가 남자들 사이로 걸어가면 남자들은 그 미녀를 피해버린대. 즉, 남자는 용기 없는 족속이란 얘기지.
이런 바보 멍청이들.
완벽한 여자보단 좀 예쁘장하고 자신에게 친절한 삼순이 스타일을 택하는 거야. 겁쟁이들.
과연.
즉, 아름답지만 가시가 있는 장미보다는 들판에 흔해 빠진 민들레가 더 좋다는 거야. 이 얼마나 비겁한가!
그랬구나. 이제야 모든 게 앞뒤가 들어맞는다. 은희야, 우린 장미였어.
그래, 난 백장미, 넌 흑장미. 물론 빵표를 받은 내가 더 아름다운 거지만 두 표만 받은 자두 너도 인정해줄게.
고맙다, 은희야. 다음엔 나도 빵표를 받기 위해 더 노력할게.
<laughs> 놀고들 있네. 백장미? 흑장미? 지나가는 개가 없겠다. 민지는 정말 착하고 친절해서 남자애들이 좋아하는 거야.
응.
너희들이 빵표 두 표 나온 진짜 이유는 너희는 진짜 못됐기 때문이라고! 그래서 남자애들이 싫어하는 거고.
뭐? 그럼 넌 왜 날 적은 건데?
그거야 내 취향이 좀 독특하니까. 장성훈, 너도 그런 거지? 그러니까 우린
윤석아, 괜찮니? 윤석아!
우리가 못됐다고?
비겁한 겁쟁이들 주제에 어디서? 너네가 그런다고 우리가 변할 줄 알아?
그까짓 인기 투표 우린 하나도 신경 쓰지 않는다고. 하나도!
당연하지!
투표 흑장미!
빵표 백장미! 크로스! 온다, 온다.
아니, 너희들!
어머, 괜찮니 얘들아? 어디 다치지 않았어?
우리가 같이 양호실 가줄까?
왜들 이래?
선생님껜 미리 말씀드려놨어.
오늘 인기투표 다시 한번 하자고.
근데 우리 절대 인기투표 때문에 이러는 거 아니다.